아, 안녕하세요. 숨은참조 오픈토크 진행을 맡은 우희서.
김정엽입니다.
저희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저희 참여하신 패널 소개해드릴게요. 포스터 예술대학의 이기환님, 그 다음에 현장 인터뷰의 김일경님, 타격감팀의 박세현님, 미래를 여는 예술문 박선현님, 연구릴레이 최서윤님입니다. 저희 지금 앉아있는 모두 서울청년예술인회의 구성원들이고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활동을 담은 숨은참조 발신자 책 만든 발행을 기념하고자 이를 계기로 저희 활동을 소개하려고 마련된 자리입니다. 지금 저희가 보시, 보고 있는 이 화면은 공동문서라는 건데요. 공동문서는 이 앞에 있는 큐알코드나 아니면 유튜브에는 링크를 올려드렸으니까요. 저희 본격적으로 오픈토크 시작할게요. 첫 번째 순서인 서울청년예술인회의에 대한 짧은 소개는 정현님이 해주실 겁니다.
서울청년예술인회의는 예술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 요구, 문제 등을 수렴하고 이를 정책과 행정에 제안하여 폭넓게 반영하기 위한 거버넌스 플랫폼입니다. 본 서울청년예술인회의의 활동을 통해서 예술인의 활동 환경을 개선하는 등의 더 나은 예술 생태계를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포스트 예술대학, 현장 인터뷰, 타격감, 미래를 여는 예술문, 연구 릴레이의 스터디그룹 기획사업 다섯 개를 기획하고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이들의 이야기를 모아 웹진 숨은 참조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이 사업들을 다시 어, 숨은 참조 청년예술인이라는 단행본으로 발행하고 더 넓은 위원장과 더 넓은, 어, 구성원을 모집하기 위해서 숨은 참조 오픈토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십이 년도는 작년 이십일 년도의 내용을 요약하여 구성원들끼리의 약속문 일 점 영을 시작하였고요. 어, 오늘, 어, 주제가 되는 숨은 참조 발신자 추가에 대한 발행본을 발행하게 되면서 이번 서울청년예술인회의, 어, 오늘의 수신자 찾기 오픈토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이 단행본을 소개해 주실 일경님께서 숨은 참조 발신자 추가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지난 삼월 십오일에 저희 서울청년예술인회의에서 숨은참조 발신자 추가를 발행을 했습니다. 어, 이 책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청년예술인회의의 활동 내역과 사업 결과를 공유하기 위한 결과 자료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자세하게 이를 말씀을 드리면 이십 년의 결과 자료집 제목이 숨은참조 청년예술인이었다면 올해는 숨은참조 발신자 추가라는 제목을 가졌습니다. 이는, 어, 서울청년예술인회의의 참여 구성원이 늘어난 만큼 우리가 쌓은 이야기를 발산하는 주제가 더욱더 많아졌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현재 숨은 참조 발신자 추가는 수령 신청을 통해서 약 이백여 부 정도 되는, 어, 분량이 외부로 배포가 되었고요. 현재 실물 책자 수령은 모두 마감이 되었지만, 어, 만약에 이제 홈페이지에서 웹용 피디에프를 다운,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책을 만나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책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외부의 제작을 의뢰해서 진행을 했던 게 아니라 저희 서울청년예술인회의 자체적으로 일곱 명의 책자 발행 그룹을 만들었고 이들과 함께 기획하고 제작을 했습니다. 어, 책 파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발신자가 추가되었습니다 파트는 서울청년예술인회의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과정을 온라인으로 운영하게 된 것과 더불어서 각 그룹의 대표자를 뽑아서 운영했던 일기와는 다르게 스터디 그룹 중에 희망하는 인원 모두가 운영 구성원이 되어서 그룹을 운영하게 된 배경과 과정을 설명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새로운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파트인데요. 어, 서울청년예술인회의의 메인 기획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각 스터디 그룹의 사업의 운영 결과를 담았습니다. 어, 작년하고 다른 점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온라인으로 대부분의 과정이 이루어진 만큼 조금 색다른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 안에 표현된 내용이 이제 예술가가 맞이한 어, 팬데믹을 잘 표현을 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책이 많은 양의 정보를 전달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미있는 여러 요소를 넣어서 전개를 부드럽게 풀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인터뷰 기법을 활용해서 대화 속에 정보를 담아서 이제 설명 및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하다못해 우리 새로운 모습의 운영단 활동비를 어떻게 배분할 건지에 대한 표까지 저희 안에 상세하게 나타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상당히 이 투명성적인 부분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다, 이런 생각을 어, 이 책을 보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서울청년예술인 회의와 이번 숨은참조 발신자 추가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현장에 참가해 주신 분들과 온라인으로 참가해 주신 분들께서 더욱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서울청년예술청 링크와 그다음에 이 참, 이 단행본에 대한 내용들도 저희 모두 온라인으로 공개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그다음에 또 이렇게 많은 읽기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집담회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체크인은 저희가 회의에 앞서서 이제 가볍게 회의를 시작하고자 하는 아이스 브레이킹 형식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서로의 안부를 묻거나 혹은 어떤 주제를 먼저 정해서 이야기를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시발점으로 저희가 먼저 구성해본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내가 만약에 초등학생이라면 이번 어린이날 어떤 선물을 받고 싶을까 라고 질문을 달아서 어, 미리 이제 참여해 주시는 패널분들과 온라인 참석을 원하셨던 분들에게 미리 사전에 답변을 받아서 이렇게 먼저 질문을 구성하였습니다.
네, 저는 어, 어린이날 어, <laughs> 편지를 받고 싶다고 적었습니다. 그때는 한창 이제 꿈도 이제 친구 관계도 굉장히 어려웠던 게 굉장히 기억이 나는데, 그런 저한테 어, 위로와 독려의 편지를 이 오월 달에 희망찬 봄과 함께 충분히 즐겨라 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는 자리인 줄도 모르고 너무 진지하게 써버려서 일단 사죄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는 초등학생 때도 지금도 상당히 물질적인 선물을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제 어린이에 관해서 생각하는 게 요즘 있어서 이 어린이날 선물이라고 하길래 몇 자 좀 적어봤습니다. 요즘 뭐 주린이 혹은 뭐 무슨 린이 하면서 요즘 초심자나 미숙한 사람의 정의를 내릴 때 어떤 린이라는 단어를 쓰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저는 이것이 어, 과연 맞는 건가? 이제 어린이는 미숙한 존재가 아니라 어린이 자체로 존중받아야 되는 건 아닌가? 라는 문장을 보고 약간 제 뒤통수에 탁 이렇게 얼얼하게 느껴졌던 경험을 최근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부터도 원래도 잘 안 쓰지만 땡 린이라는 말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진지했지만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초등학생 일경이는 아마도 제가 요즘 아이폰이 너무 갖고 싶거든요. 그래서 아이폰을 갖고 싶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네.
네.
저는 저희는 타인을 향한 격한 공감, 타격감, 저는 타격감 팀의 박세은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저희 팀 소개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한번 해봤습니다. 어, 기아님에 대한 그 편지 글이 너무 어, 좋아가지고 어, 추가로 나는 어린이날이 되면 기아한테 편지를 보내고 싶다라는 것까지 추가하겠습니다. <laughs>
어린이에 대한 마음, 언제 내가 어린이 제일 같을까 생각했을 땐 테니스 칠 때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테니스 칠 때 우상인 라파엘 나달 선수의 <laughs> 사인이 들어간 테니스 라켓을 네, 갖고 싶다고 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초등학생으로 돌아간다면 네, 어, 테니스를 배- 그때부터 배워서 유명한 세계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 <laughs> 네, 이런 생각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네.
얘기를 많이 이끌어냈던 질문들이 취미가 요새 뭐냐, 이제 곧 날씨 봄인데 이제 뭐 할 거냐 이런 거 할 때 다들 신나가지고 막 얘기했는데 갑자기 어린이인 나?
네.
어린이 뭐 상상을 해 동심을 잃었는데 뭐 이런 생각, 그냥 내가 받고 싶은 거 생각하면 안 돼? 뭐 이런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질문이어서 이렇게 짧게 썼다는 변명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이렇게 있어 보이게 말하자면 요즘에 너무 뭐 그 언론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전쟁 말고도 항상 지구에 많은 분쟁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전쟁은 다 어른이, 그 중에서도 권력자들이 일으키는데 왜 그 피해는 민간인가? 그리고 심지어 어떤 권, 권리를 가지고 있고 교육받고 행복해야 될 어린이들이 그 상처와 되게 불안 속에 살아가야 하는가? 이 전쟁 일으키는 사람들 다 없어졌으면 좋겠다. 타노스 뭐하나 이런 생각하면서 저 세계 평화를 꿈꿔봅니다.
네, 이어서 그러면 이 체크인 질문에 좀 벗어나서 저희가 실제로 이 공동문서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리고 이 공동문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를 또 하나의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서는 숨은 참조 발신자 추가는 네모다 라는 이 문장의 빈칸을 채우고 그 이유를 좀 알려달라고 저희가 질문을 받았습니다. 먼저 대-, 답글을 달아주신, 어, 기환님께서도 이제 읽어 한번 읽어주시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숨은 참조 발신자 추가는 사이다이다라고 <laughs> 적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릴 때부터 꿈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어린이라서 어, 상당히 일찍 예술계에 진입을 하게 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어, 서로 학생일 때도 지금 예술인으로서 활동할 때도 굉장히 결과론적인 이야기들만 많이 오가고 서로 알게 모르게 침묵하는 순간들이 많아서 굉장히 피로감이 많이 느껴졌었는데, 이 청년 예술인 회의에 들어와서 포스트 예술대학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고, 제가 느끼고 있는 게 소수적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됨으로써 우리가 알게 모르게 침묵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응어리들을 제대로 목소리 내도 된다라고 해주는 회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 책 안에 들어있는 모든 예술 활동이 이제 대부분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예술과 문화가 온라인에서 숨을 쉬었던 적이 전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서 언제가 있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사람과 만나고 직접 소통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문화예술의 기본적인 요소인 줄 알았던 우리 예술인들이 정말 그런 기본적인 어떤 기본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어, 잃게 되었을 때 넘을 수 없는 시련을 어떻게 맞이해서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는 이 책이 너무나도 새로운 기록이고 그래서 새로운 시대의 기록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요즘에 다른 기관과도 거버넌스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 과정에서 서울청년예술인회의에 대한 예를 많이 들어요. 근데 저희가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저도 생소한 과정을 겪-, 겪어왔고 지금도 이게 잘 그, 이렇게 굴러가나 싶을 정도로 <laughs> 재밌는 거버넌스 방식을 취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종종 이 책을 어, 이거 한번 보세요. 그러면 저, 제가 말했던 그런 거버넌스 활동 등이 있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어가지고 어, 이게 내, 우리의 나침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의 나침판 플러스, 어, 이 책을 보는 사람들도 거-, 새로운 거버넌스를 나아갈 수 있는 나침판 방향으로, 어, 이 책이 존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네, 숨은참조 어, 발신자 추가는 예술가들의 <laughs> 전화번호책과 같다 이렇게 썼는데요. 전화번호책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공중전화 박스 안에 이렇게 이름이랑 이런 걸 찾으면은, 네, 그 주소 찾으면은 전화번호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예술가들이 이제 그 책 안에서 자신의 환경, 노동 환경이나 둘러싼 창작 환경에 대해서 되게 다양하게 써놓은 이런 환경들에 대한 얘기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책을 볼 때마다 아, 이 저희 다 다양한 이제 팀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신념이 있구나, 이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구나, 열정적이고 뜨겁다. 그렇지만 저희가 한 모퉁이에서 결국에 만나게 되더라고요.
네, 그런 책 한 권이 정말 탄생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독자의 입장에서 이 책을 만나게 됐는데 그렇게 독자의 입장에서 책을 읽으니까 심지어 원고를 참여한 저마저도 정신이 없더라고요. 좀 편집이 너 예술적이고 감각적이지만 좀 이거 처음 본 사람들은 이거 덮, 그냥 덮어버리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토크를 그래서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나중에라도 이 상황에 접속이 되어서 이 순간을 나중에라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이고 이 그렇게 되어서 이 거버넌스와 이 모임을 뒤늦게 알게 되더라도 다시 이어지고 또 그때 관심 가졌을 때 한번 또 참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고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도 우리가 열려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은 저희 작년 스터디 활동 중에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두 가지를 뽑아서 주제 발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술가를 위한 낭만적인 계약서 프로젝트를 소개해 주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를 여는 예술문 그동안 이야기를 발표할 강정화입니다. 미래를 여는 예술문 주제는 제도와 정책에서 예술인이 묘하게 좀 비끌리는 어떤 현상을 문제하는 작업으로 시작했고요. 어, 저희는 좀 개개인이 활동하는 문화예술 현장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이런 현장이 가진 특수성을 좀 개개인의 경험으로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저의 경험과도 연결되기도 합니다. 저는 프리랜서, 기획자, 뭐 자영업자, 또 어떤 좀 저의 정체성은 특정한 장르와 역할로 구분될 수 없었고, 이 일의 특성은 매시간 노동값을 정할 수 없다는 점과 또 그에 따른 불안감을 계속 야기한다는 거죠. 어, 하지만 저는 이러한 불안감이 때론 제 삶에 되게 큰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삶 속에 좀 부당하거나 어떤 이렇게 간극을 읽어내고자 하는 연구자로, 어, 연구자의 기획하는 태도로도 접근하고, 이 불안감은 매번 새로운 일을 도전하게 만드는 묘한 동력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저는 이 불안함이 미래를 여는 중요한 실마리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미래를 여는 예술문의 구성원인 박선영은 나의 신념이 누군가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는다라는 글을 통해서 독립영화 현장에서 겪은 경험을 공유해 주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좋아서 하는 일, 하고 싶은 일이니까 당연히 희생해야 되지 않아? 라는 인식이 막연하, 만연하며 또 이조차 이 현장에서 예술인이 보호할 수 없, 보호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수단조차 없다는 사실을 지적했죠. 어, 저희 예술문은 사, 이제 각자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좀 큰 울림이 되어 주었습니다. 창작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나 또 대체 매뉴얼이 부족하다는 점, 연습 과정 전반이 만들어지는 창작에 대한 저작권, 예술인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술인이 또 복지대답에서 가입, 가입 기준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갈래에서 이것은 예술과 또 예술의 사회적 가치를 둘러싼 인생투쟁에 대한 질문으로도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런 저희가 스터디를 좀 거치면서 이제 예술청에서 진행하는 법률 상담을 한번 받아봤어요. 도대체 우리는 어떤 계약서를 써야 되나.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 상담했던 서유경 변호사님께서 아, 계약서는 이게 일종의 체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업무의 컨디션을 조율하는 문제다. 그리고 내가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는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그 태도가 일차적이다라는 이야기에서 아, 이 어쩌면 법률상, 어쩌면 내가 이 계약서라는 무게감에서 되게 나의 컨디션을 오히려 배려 못했던 건 아닐까? 행정 단위에서 예술 고용보험을 진행하면 사실 기획자가 거의 많이 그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기획자는 개인 사업이 아닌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행정 서류의 복잡함에 지금 당혹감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기획자는 대표로서 고용보험의 해당자가 아니게 되는 상황이죠. 고용보험이라는 그 상황 자체를 마주했지만 거기에 대한 실무교육이 부재한 상태에서 이 역시 행해야 되는 상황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약을 둘러싼 환경에서 여전히 을의 입장, 보수적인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반복이 되는 거죠. 예술가를 위한 낭만적인 계약서는 어쩌면 예술가 노동, 또 자본주의 이 시장 자체에서 예술 가치를 최선하게 예술가의 권리를 요청하기 위한 시도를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가 저희가 제일 중점으로 보고 있고요. 예술가의 일을 노동으로 밝히는 일과 시스템에서 노동으로 규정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노동이 잉여로 치부되는 이 간극 구조를 살피는 게 저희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예술가의 일이 좀 정의하고 재설정하는 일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이 여정을 저희 팀원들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큰 영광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연구 릴레이 팀의 불나방님께서 블랙리스트 작동 방식에 따른 자기 검열 구조 파악이라는 것을 주제로 발제를 얘기해 주실 텐데요. 짧은 소개와 함께 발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발제를 하게 된 불나방입니다. 저희 연구 릴레이, 그리고 저희는 또 작년에는 연구 스위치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는데요. 저희 청, 어, 저희 릴레이 연구 스위치 팀은 청년 예술인 담론을 확장하고자 경계, 예술과 사회, 지원 사업을 주요 키워드로 개인의 관심사, 당자, 당사자성을 중심으로 한 각자만의 방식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어, 저는 그 가운데 블랙리스트 작동 방식에 따른 자기 검열 구조 파악에 대해서 연구를 하였습니다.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좀 간략하게 역사적으로 자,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검열은 행, 검열의 사전적 의미는 행정권이 주체가 되어 사상, 의견 등이 발표되기 전에 예방적인 조치로서 그 내용을 심사, 선별하여 발표를 사전에 억제하는 그리고 허가받지 아니하는 것을 발표를 금지하는 제도입니다. 저희 역사 속에서 검열을 살펴보면은 일제강점기부터 어, 콜드콜텍, 세월호까지의 많은 어, 이슈들이 있었고 어, 저희는 여기서부터 한번 또 출발을 해서 검열이 어떻게 지금 사회 전반에 깔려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검열은 그리고 한 개인이 한 집단이 한 것이 아닌 국가가 개인을 상대로, 국가가 단체를 상대로 국가 범죄가 자행되었던 아픈 역사들이 시작되는데요. 특히나 독재 체제와 사회적 도덕적 질서를 유지하고 강화하고자 하는 특정한 사상과 예술 표현의 통제를 수단, 수단으로 존재했고, 공권력을 통해 개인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알 권리를 침해하는 것으로 사전 검열 제도는 헌법의 해석에 의해 폐지되었으나 유사한 방식과 효과를 갖는 것이 지금도 잔존하여 역사 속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블랙리스트라는 말이 나오기 이전에 어, 공공성이란 이름으로 가리어 창작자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 배제, 검열의 과정을 어, 보여주면서 그 수단으로 지원제도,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것을 보았습니다. 어, 그렇다면 왜 이런 구조가 형성되었을까라고 한다면 두, 번, 두 번의 정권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명박 정권에서 드러나는 거는 영화제의 검열과 좌파 예술인을 몰아내기 위한 문화미래 포럼이 조직되어 청산의 주 무기로 활용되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학연과 지연을 통한 친정부 인사 물갈이가 진행되었고, 그 다음이 이제 이어서 박근혜 정권까지 이어집니다. 어, 이거는 이, 어, 시사인에서 이제 기록의 힘이라는 사이트를 구축해서 어, 알고리즘을 만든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특히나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김기춘을 시작으로 조윤선 장관, 이전 장관 등 같은 연결고리가 어떻게 구조화되고 이 뉴스들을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에서는 보이시는 것처럼 블랙리스트는 아예 철저하게 관리 지침으로 생성이 되어서 하, 어, 하위 어, 중간 조직에 하달이 되는데요. 특히나 정부가 지원한 문화예술 분야 사업에 정치적으로 편향된 단체를 배제하고 공적 자금 지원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가 한편 예산 지원 배제, 특히나 이미 받던 지원도 차단하고 지원 사업의 선별, 배제 및 심사위원 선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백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나왔던 그 언급들을 저희가 좀 기록, 제가 기록을 가져왔습니다. 어, 이러한 두 번의 정권을 살펴보면서 저는 지금의 블랙리스트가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았던 것 같아요. 어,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은 계원예대 예술대학교 총장 송수근이 어, 어, 선정이 되면서 이에 대한 시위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블랙리스트는 또는 지원 배제 명단이란 이름으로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가치 중립적인 언어, 행정적인 언어, 공공지원에서 배제되는 예술인 명단이란 이름으로 두 번의 아예 전략적인 어, 사업이 진행이 되었고, 이렇게 어, 아직도 이분들이 어떤 곳에 수장이 되어서 활동하고 있음을 저희는 계속적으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어, 행정가 입장에서는 어떤 관료제의 문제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사유하지 않고 있는지, 어떠, 어, 예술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예술가 입장에서는 자기 검열에 대한 어, 작동 버튼이 어떻게 지금 생성되고 있고, 지원 사업을 단순히 내가 수혜자적 태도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면밀하게 살펴보는 눈을 필요, 눈이 필요하다는 거를 좀 말려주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지원제도 어, 와 연결돼서 제가 조금 더, 어, 조금 더 깊이 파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저는 어떤 지원사업의 문제점들을 조금 더 확인하고 싶은 작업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다, 작년에 다원예술에 대한 어떤 동료심사대 이슈가 있었고 지금의 어떤 심사 방식에 대한 문제점을 저는 고민을 갖고 있어서 저희 스스로가 심의제도에 대한 방법들을 새로 고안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가 설정하는 것이 아닌 저희가 함께 그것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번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분께 좀 공통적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서울청년예술인 회의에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다룬다는 것은 또 본인들에게 각자 어떠한 의미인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창작자는 자기 현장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동료들에게도 얘기했지만 거버넌스는 하나의 우리가 더 수단으로 여겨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 수단이라는 거는 우리가 창작 환경, 화-, 현장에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더 즐겁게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일 뿐이지 이것이 단순 저 전부가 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제가 낭만적인 계약서를 이야기하는 것 또한 그냥 예술 노동이 가지고 있는 이런 간극이 단순 예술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에서 무엇을 규정하고 아니냐에 대한 문제로 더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지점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정아님 말씀처럼 예술가 창작자는 현장에서 자기의 언어로 발화하는 것이 저도 맞다고 생각해서 저도 이 작업을 좀 계속하고 있고, 저도 이거를 어떤 운동적인 성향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창작의 영역과 연결지어서 좀 발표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주제를 선택해, 선택하고 제안을 받았을 때 사실 되게 좀 저, 저 스스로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진짜 많, 많거든요. 어, 어떤 지난 어떤 사건, 사태로만 보는 것이 아, 사태로만 보고 있고 이게 나와는 좀 괴리감이 있고 나에게 당사자성을 어, 발동시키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게 되게 먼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이게 또 계속적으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이 현장들을 저도 스스로가 목도한 적도 많고 이게 암암리에도 진행되는 거, 그다음에 정보가 너무 어, 떨어졌을 때 자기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방지 같은 거는 저는 계속해서 이제 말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같이 우리가 지금 거버넌스 통해서 되게 좀 안전한 창작 환경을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도 서로가 같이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셨는데요. 어, 실제로 서울청년예술인회의에 대한 어떤 고-, 궁금함이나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저희 서울청년예술인회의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오늘, 어, 저희가 소개해드린, 어, 숨은참조, 발신자 추가에 대한 단행본에 대한 어떤 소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링크로도 전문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한 이 서울청년예술인회의가 속해 있는 이런 공간 서울청년예술청의 파트너 가입을 통해서도 이 청년예술청뿐만이 아니라 서울청년예술인회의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도, 어, 제공받을 수, 수 있으니까 해당 소식을 통해서, 어, 많은 교류와 또 공유가 있었으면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오늘 생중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